첫 번째, 약국은 약값을 마음대로 올린다? 일반 의약품은요, 정가가 법적으로 정해져 있지 않아요. 그래서 약국마다 가격이 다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무작정 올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. 예를 들어 어떤 약은 하루에 한 통 팔릴까 말까 한데 보관 조건이 까다로워서 냉장고 한 칸을 전담해야 할 때도 있어요. 이런 경우엔 보관 비용도 가격에 반영됩니다. 두 번째, 약은 원가가 엄청 싸다? 진통제 원가를요, 500원이라고 가정해 볼게요. 약국 판매가는 3,000원이라고 한다면 마진 2,500원일까요? 아니죠. 유통비, 약사와 직원의 인건비, 임대료, 전기관리비, 폐기 손실까지 빠지고 나면요, 실제로 남는 건 생각보다 적습니다. 편의점에서 삼각김밥 파는 구조랑 비슷해요. 마진이 있어 보여도 운영비 빼면 얇아집니다. 세 번째, 대형마트처럼 싸게 팔 수 있다? 마트는 수천 개를 한 번에 사서 단가를 낮춥니다. 약국은 그렇게 못해요. 감기약, 소화제, 피부연고, 시럽제, 소량씩 다양하게 들어와야 하죠. 많이 팔리는 약만 두면 급할 때 없는 약국이 됩니다. 동네 약국의 가장 큰 장점은 급할 때 꼭 필요한 약을 바로 살 수 있는 곳이거든요.